안녕하세요, 저스인데요. 오늘은 성충이라서 그랬고요. 성충이가 조금 조금 큰데 제가 큰 거를 잡았어요. 저희 아빠가 잡아주셨지만 근데 이 통, 통이 탈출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엄마가 여기 이거 비닐로 씌워달라고 그래가지고 못 씌, 씌, 씌우려고 했는데 못 씌웠어요. 왜냐하면 얘네들이 숨을 못 쉬어요. 왜냐, 구멍을 제가 막았거든요. 조금 큰 구멍 딱 한 개. 그래가지고 숨을 못, 쉬, 못 쉬어요. 여기 위에, 위에 네모난 작은 구멍들은 숨 쉬는 공간이고요. 너무 큰 거는 성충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막아줬어요. 그리고 성충이의 먹이는 감나무 잎이에요. 감나무 잎을 어디서 구하냐? 어, 감나, 얘네들이 보통 감나무를 잘 먹더라고요. 근데 다른 잎, 잎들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뭐, 입맛이 안 맞, 사람이 입맛에 안 맞는 것도 성충이에게 입맛 안, 안 맞는 건 아니, 아닌데 입맛이 안 맞겠죠. 근데, 근데 먹는 거예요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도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